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익현 선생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포천 출생인 선생님은 흥선군을 실각시키고 강화도 조약에 반대하고 단발령 때 나의 상투를 자르려면 목을 먼저 자르라 하여 결연한 항일의지를 민중들에게 심어주신 한말 대표적 유학자이십니다. 그 을사조약이 체결되자 74살의 고령으로 전라북도 태안에서 의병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이때 의병 진압을 위해 출동한 부대가 남원의 진일에 이었습니다. 이에 선생님은 동족끼리 차마 싸울 수 있겠는가 라며 스스로 체포되었던 것입니다. 이후 그는 대마도로 가게 되자 외놈 땅은 밟지 않겠다며 버선에 흙을 담아 신고 갔으며 배일 감정에 단식하시어 감옥에서 풍증과 단식 후유증으로 사망하시었다 전하고 있습니다. 이때쯤 그는 제자들에게 내 나이 75살인데 이제 죽어도 무엇이 애석하겠는가? 다만 역적을 토벌지 못하고 강토를 다시 찾지 못하니 죽더라도 눈은 감지 못하겠다라고 말하였다 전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은 면암 최익현 선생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